매니큐어가 있어?
아, 표털티비에 오셔서 환영합니다, 여러분. <gasps> 와우, 대박. 얼마 전에 히피펌으로 제가 했었는데 지금 맘스헤어에 와서 이렇게 변신 완료했습니다, 여러분. 어떤가요? 너무 고급스럽죠?
십 년은 젊어 보여요.
예, 정말요. 원장님께서 이렇게 동네에 있는 맘스헤어 원장님께서 이렇게 고급스럽게 변신을 시켜주셨습니다. 검정색으로 염색을 하고요. 그리고 매직으로 쫙 폈습니다.
너무 예뻐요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학생 같아요.
아, 정말 학생 같나요?
네.
아, 네.
추운데.
그러면 이대로 이제 일 년 정도는 유지를 할 수 있을까요?
십 년은 유지할 수 있어요.
아, 그런가요?
<laughs>
그러면 머리를 좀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는 머리에 좀 손 대지 않고 영양만 주고 그렇게, <laughs> 예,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부탁드릴게요. <laughs>
네, 너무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, 원장님.
수고하셨습니다.
네.